마음이 좀 아픈데 잘 봐봐요. 피가 찬다고 이렇게. 봐봐요. 피가 찬다고 다 풀로. 여기 개사기라니까요 진짜로. 이거 진짜예요. 나피리 시대 진짜 도래했다. 자, 상대는 기발 스타. 다 넣었어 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풀 반응 못 해버리게 깔끔하게 잡는 게 중요했다. 이거 안 터지는 거 너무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가능? 가능. 베릿! 아, 스타 같은 거 상대할 때는 월식보다 불드라나 굼드라가 좋아요. 근데 저는 이제 버프 먹은 굼드라를 갈 겁니다. 일단 근거가 뭐냐면은 딱히 적 챔프가 물관이 필요가 없어 보이고, 웬만하면 스타는 풀피인 상태가 좋은 거고, 그리고 트린같이 불사가 있으니까 뭐 딜을 빡딜 넣을 수 있는 불드라도 별로고 굼드라가 낫다. 버프도 먹었고 안 갈 수가 없다. 고마워 고마워. 야, 군대병장 아직 전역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가? 나 피 깔렸잖아요. 피를 채워요. 여기서 밀고 가요. 그리고 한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끝. 자, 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참고로 스타가 후픽입니다. 무슨 생각인지 잘 모르겠어요, 나도.
야, 뭐야, 렉이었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개사김. 아니, 진짜 옛날 느낌이 나요, 이거. 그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딱 아마도 혹시 굼드라가 아니면은 이제 죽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불경왕이 되었다면은 죽었을 수도 있다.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미니언 한두 개 있는데 쓰는 게 아니고 최대한 미니언이 많은 곳에서 이걸 써야 피흡이 극대화가 돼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게 의미가 없다. 피 채우니까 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아, 죄송합니다. 제가 뭐랄까 아직 손가락이 잠에서 안 깨어났어요.
포탑을
개지지?
소환사분의 게임.
아, 진짜로 거짓말 아니고 1코 굼드라? 네. 야, 미안해, 미안해. 그만 때려, 미안해. 그래. 아우, 또 호되게 혼났네. 상대는 치속 트린. 가자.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고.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우. 캐리. 개지지. 상대는 콩콩이 오리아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도박이었는데 저 QQ 못 맞추면 죽었거든요. 초반에 실수를 많이 했습니다. 뭐야 이거. 1코로 포옹은 잘 안 가는데.
아군
Good!
처치했습니다.
우리 노궁 이렇게 피가 찬다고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딜교를 받아도. 근데 뭐 질 것 같긴 해요. 마음이 좀 아픈데 잘 봐봐요. 피가 찬다고요 이렇게. 원래 이런 게 없었다고요. 그러니까 집을 갈 필요가 없다. 개사기임 진짜. 이거 봐요. 이거 개사기라고. 봐봐요. 피가 찬다고 다 풀로. 이게 개사기라니까요 진짜로. 피보다 mana가 더 빨리 달아. 개지지. 이기진 못했지만, 참고로 알아둬야 될 건 하나 있어요. 예를 들면은 짤짤이 챔피언이 아니다 이러면은 굼드라가 별로예요. 생각보다 불드라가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요네 야스오 같이 내가 풀피든 반피든 그런 게 중요하지가 않고 내가 실수를 하면 죽는 챔프도 있잖아요. 요네 야스오 대표적으로. 그런 애들한테는 굼드라가 좀 별로일 수도 있는데, 근데 짤짤이 챔프다, 내 피 상태가 중요하다, 그런 애들은 굼드라가 낫다. 이거 진짜임. 나피리 시대 진짜 도래했다.